자, 엔트리 동아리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첫 주차 수업이네요. 오늘은 엔트리 사이트에 들어가서 엔트리 회원가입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무 인터넷 창을 켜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검색창에다가 엔트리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뭐 네이버도 좋고 다음도 좋고 다 좋습니다. 선생님은 구글을 좋아하기 때문에 구글에서 검색할게요. 엔트리. 자, 그렇게 하면은 여기 플레이 엔트리 점 오알지 사이트가 뜬다면은 어, 제대로 어, 뜬 겁니다. 접속을 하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은 오른쪽 위에 여기 화면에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누를게요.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아닌 학생 아이디로 가입을 해야겠죠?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안내를 잘 읽고요. 아이디, 비밀번호를 여러분 만들고 싶은 걸로 뭐 만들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선생님이 좋아하는 어, 어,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작품을 공유하고 싶은 학급, 이것은 이제 나중에 선택하는 건데요. 뭐 선생님 초등 오 학년으로 그냥 할게요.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는 꼭 적지 않아도 됩니다. 이메일 주소 적지 않아도 회원가입은 돼요. 그리고 이메일 주소가 없는 학생들도 사실은 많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냥 아무거나 적어도 회원가입은 되는데, 여기서 이메일 주소를 적으라는 이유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비밀번호를 까먹었을 때 이메일 주소로 찾기 위해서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쓰는 이메일 주소가 있으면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아무 주소나 적고, 네, 인증 메일이 발송되었다고 하는데 뭐 여러분 아무 이메일 적은 사람은 어차피 인증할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로그인은 됩니다. 한번 로그인 해볼까요? 자, 이렇게 로그인까지 완료했으면 잘 한 겁니다. 어, 여러분, 어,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중요한 이유가 사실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엔트리에 있는 여러 가지 도전 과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컴퓨터가 바뀐다든지 뭐 이럴 때 저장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힘들게 스테이지를 깨놨는데 저장이 안 되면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그러니까 꼭, 어, 이런 엔트리를 할 때는 로그인을 해서, 어, 도전을 하도록 합시다.